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맛단의 아들 스바댜와 바스훌의 아들 그다랴와 셀레먀의 아들 유말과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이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는 말을 들은즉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성에 머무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리라. 그러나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는 자는 살리니 그는 노략물을 얻음같이 자기의 목숨을 건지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 성이 반드시 바벨론의 왕의 군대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가 차지하리라 하셨다 하는지라. 이에 그 고관들이 왕께 아뢰되 이 사람이 백성의 평안을 구하지 아니하고 재난을 구하오니 청하건대 이 사람을 죽이소서. 그가 이같이 말하여 이 성에 남은 군사의 손과 모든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나이다. 시드기야 왕이 이르되 보라, 그가 너희 손 안에 있느니라. 왕은 조금도 너희를 거스를 수 없느니라 하는지라. 그들이 예레미야를 끌어다가 감옥들에 있는 왕의 아들 말기야의 구덩이에 던져 넣을 때에 예레미야를 줄로 달아 내렸는데 그 구덩이에는 물이 없고 진창뿐이므로 예레미야가 진창 속에 빠졌더라. 왕궁 내시 구스인 에벳멜렉이 그들이 예레미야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음을 들으니라. 그때 왕이 베냐민 문에 앉았더니 에벳멜렉이 왕궁에서 나와 왕께 아뢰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저 사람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일은 악하니이다. 성중에 떡이 떨어졌거늘 그들이 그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으니 그가 거기에서 굶어 죽으리이다 하니 왕이 구스 사람 에벳멜렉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는 여기서 삼십 명을 데리고 가서 선지자 예레미야가 죽기 전에 그를 구덩이에서 끌어내라. 에벳멜렉이 사람들을 데리고 왕궁 국관 밑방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헝겊과 낡은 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구덩이에 있는 예레미야에게 밧줄로 내리며 구스인 에벳멜렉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이 헝겊과 낡은 옷을 당신의 겨드랑이에 대고 줄을 그 아래에 대시오. 예레미야가 그대로 하매 그들이 줄로 예레미야를 구덩이에서 끌어낸지라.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에 머무니라. 아멘. 아, 오늘 말씀은 다시 읽어도 너무나 마음이 아프네요.
아, 그리스도인들은 참 숭고한 목표를 위해 살아갑니다. 그래서 가끔 스스로가 착각하는 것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나는 숭고하고 거룩하고 틀린 것이 없고 어, 내가 하는 일이기 때문에 인정받아야 하고, 뭐 인간이 그런 것 같아요. 특히 그리스도인들이 그게 더 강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나는 거룩하거든요. 근데 교회가 다 죄인들의 모임이라는 것을 어, 인정하지 않고 나의 가난함을 볼 줄 모른다면, 그러면서 나는 괜찮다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라면 그것은 반드시 다른 사람의 희생과 억울한 어, 그런 희생을 가져옵니다. 아, 제가 최근에 들은 이야기입니다. 어떤 팀 안에 그 나이 어린 남자분이 나이 많은 여자분에게 말을 함부로 하는 거예요. 나, 더 다른 또 다른 그 나이 어린 분들이 계신데도 계속 핀잔 주고 똑바로 하라고 그러고, 일부러 그분 빼고 자기들끼리 이야기하고 쑥덕거리고, 어, 그래서 다른 나이 어린 사람들도 그 나이 많은 여자분을 무시하고, 그런 일이 있어서 오래 참다가 이 여자분이 너무나 힘들어서 그 남자분에게 자꾸 왜 그렇게 말하냐라고 따져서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하는 말이 자신은 그 여자분이 성격도 너무 좋고 편하게 느껴서 이 팀 분위기가 무너지니 무거우니까 그분을 희생양 삼아 분위기를 띄워보려고 했다. 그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 어, 아마 그 남자분은 그렇게 해도 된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분은 굉장히 자기 스스로를 좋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분이 굉장히 거룩한 목사님이시거든요. 교회도 그러는 거예요. 교회가 인격적이라고 하는 단어를 정말 몰라요. 다들 우리가 인격적인 목회자를 찾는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비인격적이 된다 할지라도 교회의 소위 말하는 숫자와 재정의 증가를 가져올 수 있다면 그런 탐욕을 부흥이라는 단어로 포장하면서까지 비인격적인 사람을 담임 목사로 청빙하는 것을 자주 보게 됩니다. 사람들이 실제 원하는 것과 실제로 행하는 일은 완전히 달라요. 인격성은 다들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사람에 대한 희생을 너무나 쉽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비인격적인 대우를 받으시면서도 인간으로서의 존엄을 잃은 사람, 그 사람이 심지어 창녀라고 할지라도, 세리라고 할지라도, 병자라고 할지라도, 나병에 걸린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과부라고 할지라도, 어린아이라고 할지라도, 외국인 노동자라고 할지라도, 타 종교인이라고 할지라도 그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의 존귀함을 회복하려고 그 사람들을 찾아가시고 그들에게 말을 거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게 인격적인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조직을 위해 혹은 나의 즐거움을 위해 나의 이익을 위해 차마 이렇게까지 말하지 못하면 자신이 주장하는 숭고한 목표를 위해 한 사람쯤 희생되어도 된다. 너무나 쉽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숭고한 목표가 무엇이겠습니까? 그 사람을 인간, 인간답게 살게 만들어주는 것, 이게 더 숭고한 목표가 되는 거예요. 특히 한국 사회는 전체주의적 사고가 강해서 그런 일을 너무나 당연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절대 어떤 인격도 그런 도구처럼 대우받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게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거부해야 할 세상의 법칙이라는 거죠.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사 절에 보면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죽여야 한다라고 왕에게 청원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 이름이 나와요. 아버지의 이름도 나오고, 그리고 뒷부분에 보면 이 사람들은 누굽니까? 고관들이에요. 나는 그런 사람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높으신 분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자기가 가난함, 자기의 가난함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긍휼을 구하기보다 다른 사람 죽이는 선택을 하는 거죠. 이 사람이 백성의 평안을 구하지 아니하고 재난을 구하오니 청하건대 이 사람을 죽이소서. 아니, 예레미야가 무슨 악을 행했냐고요. 이 사람들이 이렇게 예레미야를 죽이자라고 말하는 이유가 본문에서 봤을 때는 딱 하나예요. 그가 이와 같이 말하여 예루살렘 성이 함락된다고 말해서 이 성에 남은 군사의 손과 모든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나이다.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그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고 우상을 따라가고 사람을 함부로 죽이고 폭력을 행사한 악을 그만두라고 그렇게 요시야 때부터 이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소리쳐 온 것을 다 따르지 않은 자신들의 죄악, 예레미야가 그 죄악 때문에, 너희들 고관들의 그 죄악 때문에 이 성이 이렇게 되는 거야 라고 말하니까 그게 기분 나빠서 이 사람 죽여야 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때로는 아, 분위기가 너무 나쁩니다. 분위기 띄우려면 저 사람 죽여야 됩니다. 이렇게 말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는 그러지 않을 겁니다라고 말하지만 사실은 우리는 분위기 바꿔보자고 이런 식으로 사람 죽이는 일 많이 합니다. 대표적으로 예수님이 그런 희생양이세요. 예수님 때문에 유대교 지도자들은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을 망하게 하게 되는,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 생각하지 않느냐라고 말하며 예수님 죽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한 사람만 죽으면 로마 군대가 그 우리 반란 일으켰다고 많은 사람 죽이는 것 하지 않을 것이다. 저 사람만 죽이면 된다. 예수님을 희생양 삼았습니다. 교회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교회 분위기가 조금 나빠지면 하는 말이 꼭 나오는 말이 있어요. 지금은 저쪽 서울에 아주 크고 건강하고 좋은 그 교회를 이루신 한 목사님의 간증이 그렇다더라고요. 교회 개척하고 일 년 만에 교회가 성도들이 생각한 대로 쭉쭉쭉쭉 성장하지 않으니 교회 일 년 뭐 어떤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어, 분위기가 안 좋으니 갑자기 담임 목사님을 바꾸자는 투표를 했다는 거예요. 이미 그런 분위기라면 아마 될 일도 안 될 교회였던 겁니다. 그것을 그 목사님이 굉장히 오랜 시간 견뎌가면서 정말 좋은 교회를 바꾸, 만드셨죠. 지금 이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그 벌거벗고 다니면서 이렇게 벌거벗겨서 포로로 끌려가지 않으려면 회개해라 라고 외친 선지자의 진실한 외침을 듣지 않고 그 외침의 대상이 된 고관들이 거짓 선동에, 거짓 선지자들의 선동에 넘어가 눈이 어두워 탐욕을 추구하며 살았던 그 자들이 이제 바벨론이 와서 성을 둘러싸고 먹을 것이 떨어져가고 성이 함락될 것 같으니 이제 저 예레미야 저 사람이 군사들과 사람들의 모든 손을 약하게 한다라고 말하면서 저 사람만 죽으면 우리가 다시 힘을 얻을 수 있다라고 주장한다라는 것이 정말 통탄스러운 일입니다. 정말 예레미야가 죽으면 힘을 얻겠습니까? 아니요. 그 사람들이 먼저 죽었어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람들 때문에 예루살렘이 망한 겁니다. 그렇게 사람 함부로 도구화하고 사람 죽이고 자기 돈 벌려고 사람 갖다 팔아먹고, 이게 예레미야가 고발하고 있는 그 당시 삶이잖아요. 예레미야가 죽여, 예레미야를 죽여야 한다라고 말할 수 있는 이유는 이 예레미야가 정말 아무런 힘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고관들이 보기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죽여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오늘 예레미야를 그 진창 속에서 끌어내는데 보니까 겨드랑이에 껴라, 옷감을, 헝겊을. 그리고 끌어올리잖아요. 왜 그랬을까? 보니까 이미 아무런 며칠 동안 먹지도 못하고 아무런 기운이 없어서 그 진창 속에 거의 죽기 직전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는 정말 연약한 사람들을 어, 우리의 형제로 살리려고 하는 노력들을 끊임없이 해야 됩니다. 교회가 그런 실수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교회가 숫자와 돈에 눈이 멉니다. 눈에 보이는 것들이니까. 교회를 평가하고 판단할 수 있는 기준들이니까. 그래서 때로는 숫자와 돈에 기여할 수 없는 사람은 교회 안에 가치가 없는 사람인 것처럼 평가하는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인 중에 십일조 못해도 그 사람 우리 성도죠. 우리 형제와 자매죠. 우리 교인 중에 봉사 열심히 못해도 그 사람 우리 형제와 자매입니다. 우리 교인 중에 교회 잘 나오지 못해도 그 사람도 우리의 한 지체입니다. 지체라는 말은 내 몸의 한 부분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런 면에서 기여하지 못하면 좀 부족한 사람, 신앙이 부족한 사람, 뭐 이런 식으로 평가를 해요. 몸에 지체가 있으신 분도 그래요. 성경은 몸에 장애가 있는 지체를 뭐라고 가르쳐 줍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주신 소중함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고, 무슨 말이냐면 여성, 여성분들 예쁘게 정장 옷 입을 때 보면 거기에 꼭 장식 같은 거 하나 달잖아요. 그런데 그 장식을 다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그 옷의 맵시와 뭐 품위라고 할까요? 아름다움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이 장애가 있는 사람, 약한 사람은 그런 사람이 교회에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교회로서의 우리의 맵시와 품위를 완성시켜주는, 빛나게 하는 소중함이라는 겁니다. 성경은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필요 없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의 아름다움이 진정한 아름다움이라고 빛나게 해주는 그런 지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힘없다고, 기여 못한다고, 부족하다고 무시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세상의 법칙들이 그대로 돌아오니까 우리는 힘이 강한, 여기서 말한 이 고관 같은 사람들이 보니까 기여 못하네 라고 말하면서 사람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 공동체에서 끊어내는 거죠. 그게 죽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더 알 수 없는 반응이 바로 시드기야 왕입니다. 이렇게 고관들이 요청하니까 예레미야가 이미 너희 손에 있지 않느냐. 왕은 조금도 너희를 거스를 수 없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고관들이 예레미야를 진청, 진창에 가득한 구덩이에 던져버렸어요. 성 안에 먹을 것이 없었기 때문에 우리 그 예레미야에게 먹을 걸 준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아무런 힘 없이 거기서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왜 이렇게 진실한 선지자를 이렇게까지 고생을 시키시나 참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어, 왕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왕이 그렇게 이야기해요. 왕은 조금도 거스를 수 없느니라. 그러니까 아무런 힘이 없는 왕이었어요. 만약에 그들의 요청대로 해줄 수, 그들의 요청을 들어주지 않으면 느부갓네살보다 어, 그 고관들의 손에 먼저 죽을 거예요. 예레미야를 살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구스 사람 에벳멜렉의 요청에 따라서 사람 삼십 명 붙여가지고 예레미야가 죽기 전에 그 구덩이에서 끌어내어 시위대 뜰에 머물게 했습니다. 이 고관들은 음, 어떻게 보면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허수아비 왕을 세워서 왕이 시켰다고 왕권을 이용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냥 자기들이 직접 사람 죽이기에는 두려웠나 봅니다. 자기 손은 깨끗하다 이거죠. 왕이 시켰다는 거예요. 근데 진짜 죽인 것은 이 고관들이죠. 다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세는 아닙니다. 한 사람의 생명을 경히 여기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는 세상과 다릅니다. 세상은 그렇게 어떤 조직이나 뭐 여기에 기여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연약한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들은 필요 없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나 교회는 다르다라는 거죠. 세상과 똑같으려면 그냥 다른 조직 만들지 왜 교회라는 곳을 세우셨겠습니까? 그런 연약한 사람도, 인간적인 대우받지 못하는 사람도 인격적으로 대우받고 살 수 있도록, 인간으로서 살 수 있도록 그렇게 너희가 서로 세워주며 살아라 라고 그렇게 부름받은 곳 아니겠습니까? 세상 논리와 다르게 살라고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그 중에 가장 정말 중요한 것이 한 사람, 한 사람. 그 소중함을 회복시켜주는 그런 우리 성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이번 주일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번 주일에도 서로가 서로에게 정말 따뜻한 그런 친절, 따뜻함과 친절함이 있는 그런 교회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가 하나님 나라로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피택자들 교육하는데 피택자들과 함께 말씀을 나눌 때 하나님의 깊은 뜻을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모두가 함께 기뻐하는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피택자 교육 시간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